엘리자베스 럭스에 왔고요. 저희가 드레스가 얼마나 많은지 옷장까지 다 보여드릴 테니까.
저 한번 따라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리안 로크만이라는 디자이너고요. 엘리자베스 럭스가 이스라엘 부틱이라고 말할 만큼 이스라엘 디자이너가 되게 많거든요. 오프숄더에 도비실크로 만들어져 있고 심플하면서 유니크한 디자인. 럭스는 유니크함을 굉장히 사랑해요. 그래서 심플하면서 유니크한 드레스 너무 많고요. 아, 그것도 한번 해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다음에는 이걸 다 입어보는 하루를 정해볼까. 추석 깨기. 일단 <laughs> 일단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어? 이거 언제 들어왔지? 구 개월 걸려요, 오더하고. 그래서 어, 너 그때 그거 주문했었지? 약간 까먹네? 너 언제 들어왔어? 어, 나 내가 되게 예쁘다고 생각했던 앤데. 예쁘다. 이렇게 돼 있어요. 뒤에 보면 어, 신기하다. 벗어지지 말라고 똑딱이를 채우고 이렇게 돼 있네? 신기해. 오, 똑똑해. 전화해서 칭찬하고 싶어서 너무 똑똑하다. 정말 가벼워요. 가볍고 베르타는 제가 느끼는 건 우리 전 브랜드도 플라워 되게 많이 쓰잖아요. 근데 이, 이, 이 플라워가 네크라인에만 포인트를 이렇게 주니까 되게 여성스럽고 그리고 안감에 크리스탈 한 겹 해주니까 화사해 보이고. 다음에 입어볼게요. 나 말고. <laughs> 어, 이것도 예쁘다. 어, 어 이거, 이거 들어왔네? 이거 왜 안, 이거 왜 몰랐지? <laughs> 어, 나 얘 안 들어왔는 줄 알았어 아직. 어, 예쁘다. 몰드 브라 브래지어를 연상하는 이 패드를 써서 신부들로 하여금 아, 새롭다라는 것들을 저번 시즌에 했는데 이번 시즌 거기다 샤 있잖아요. 샤라고 하는 원단을 덮어줬네. 이 거부감을 약간 더 줄여줬네. 그리고 거기다 아까도 얘기했던 플라워 모티브를 플라워 모티브를 여러 겹을 또 덧댔어요. 거기다가 꽃술처럼 진주랑 크리스탈 놨어. 어머, 예쁘다. 밑라인은 착 인어공주처럼. 이 drape를 위에는 살리고 밑에 스커트는 이 망을 드러내는 것도 괜찮고 이런 식으로 하면 안감도 잘 살고. 그거 아세요? 저희 수입을 하고요. 저희가 약간 이 저희에 맞게 디자인을 수정하는 단계를 거쳐요. 약간 소프트함을 강조했네요. 조금 더 여성스럽게. 화려한데 나는 신부야 라는 포인트를 주고 싶었나 봐. 어, 너 들어왔는지 몰랐어. 예쁘다. 너 마, 얘 좀 마음에 든다. 이거 열, 열하나, 열둘 또 있어요. 저희가 그래요. 그러니까 미니멈 오더라는 게 있어요. 연간 딜러를 하려면 몇 벌을 구매해야 돼요. 그래서 저희가 가서 어 이번 시즌 예쁘네 많이 살게. 이번 시즌은 내 마음에 안 들어 이번엔 안 살게. <laughs> 그런 게 아니라 마음에 들던 안 들던 그 시즌에 사야 되는 수량이 있어서 항상 출장 전에 되게 두근두근해요.
아, 이번엔 제발 살 게 많기를. 이 드레스는 보자마자 너무 사, 너무 좋다라고 했던 건 전 이, 이 하이 네크라인의 이 모티브가 너무 새로웠어요. 예전에는 이 네크라인의 비딩을 채우, 다 채운다고 하죠. 채운다고 좀 재미가 없었는데 이런 느낌들이 전 너무 좋았고요. 이 누드톤 투톤 나는 이 모티브가 너무 예뻤어요. 그리고 모티브에다가 이런 화이트 크리스탈로 비딩을 꽉 채워줬거든요. 그래서 웅장한 느낌. 여기 드레스 보고 또 뒤에 또 있어요. 이쪽에 또 있어. 여기도 있어. 아, 또 있어요. 여기 계세요. 제가 입고도 있어. <laughs> 자주 궁금해하시는 오빠부터 갈게요. 이거 다, 이거 다, 이거 다 드레스. 이거 다 드레스고 여기 또 드레스야. 여기, 여기 또 드레스. 이거, 이거 다 드레스예요. 이거 다 드레스고요. 십팔 미터 장이 양쪽 더블로 있어. 여기. 내 생각엔 분명히 또 있어. 여기 또 있고 그 박스 여기 또 있어. 럭스의 드레스가 몇 벌인지 잘 모르겠어요. 섹션별로, 행거별로 드레스를 다 입어서 보여드리는 게 제 목표거든요. 저는 저 리안 로크만하고 베르타 행거부터 입어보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구독해 주시고요. 더 재미있는 그 영상 준비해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ime stops when I'm falling for you. The world stops spinning. My head is spinning too. Time stops when I'm falling for you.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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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